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종목 하나랑 그 다음에 히든 종목 하나를 볼 건데요. 영, 히든 종목은 영상 후반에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히든 종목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종목 살펴보기 전에요. 우리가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살펴봐야겠죠. 이제 비트코인이 구천칠백만 원 신고가를 찍고 터치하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 이후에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반등의 폭이 주춤하고 있죠. 자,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상승한 거 대비해서 조정이 굉장히 얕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매수세가 계속 붙어주고 있다는 건데요. 보시면 여기에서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온 게 아니고 횡보를 했죠. 박스권 횡보를 했습니다. 여기에 매물대가 충분히 쌓여있기 때문에 이 밑으로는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다. 조정을 받더라도 지금 이 박스권 상단에서 딱 반등이 나와줬죠. 지금 이티에프 현물이 통과됨으로써 이 거대한 자금이, 이티에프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계속 방어해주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더 깊은 조정이 나왔어야 되지만 비트코인이 예상 조정이 짧게 나왔고 바로, 바로 반등이 나와줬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걱정할 만한 코인이 바로 이 시바이누. 자, 시바이누가 주간 상승률을 봤을 때 백삼십일 퍼센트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냈죠. 자, 우리가 밈코인이 일 원도 되지 않는 이런 잡코인이라고 무시했었던 이 시바이누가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했단 말입니다. 자, 보십시오. 시바이누 단기 한 주 만에 이만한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무려 백삼십일 퍼센트라는 상승을 만들어냈죠. 여러분도 과식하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무거워지고 움직이기가 싫어지시죠. 소화가 될 때, 소화가 다 될 때까지 움직이기가 힘들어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바이누도 너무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 물량을 소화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상승보다 오히려 이 조정이 깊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 이 마찬가지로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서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지금은 약간 비트코인과 반대적인 흐름을 가져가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이 나와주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시바이누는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자, 뭡니까? 소화를 더 시켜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쌍바닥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 이 매수세에 있습니다.
이 정도 매수세가 나오려면 개인들의 물량이, 개인들의 물량으로는 이렇게 될 수가 없죠. 고래들, 고래들이 매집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고래들이 백 퍼센트 먹자고 매집을 하지 않죠. 자, 지금 이 단기적으로 보면, 자, 단기적으로 보시면 시바이누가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아직 영 점 영사 원이에요. 일 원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날봉으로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를 이탈하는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거기에 여기에 도지형, 도지형이 나오면 뭐죠? 추세의 전환, 이 상승 캔들의 전환이 발생한 겁니다. 여기에서 조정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가 가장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지지를 받을 확률이 가장 높고, 지금 이평선과 캔들이 많이 벌어져 있죠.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캔들과 이평선이 만나러 올 확률이 높죠. 자, 이평선이 올라가는 타이밍과 캔들이 내려오는 타이밍이 맞물리는 구간, 이 부분과 그 밑에 구간, 이 차 지지 라인은 여기죠. 근데 여기는 지금 좀 너무 멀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캔들이 이평선 밑으로 파고들어야겠죠. 그러면 상승이 아무래도 어려워지겠죠. 하지만 이게 보시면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상승을 만들어냈던 이 거래량과 지금 음봉을 만들고 있는 이 거래량의 비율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반도 되지 않죠. 나가는 매도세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세는 낮고 매수세가 많다. 그러면 뭐죠? 상승이죠. 앞으로 더 상승할 자리가 더 많다는 거예요. 자, 파동 쪽으로 봐도 지금 파동이 오파가 다 나온 상황이 아니죠. 자, 우리가 여기에서 준비해야 될 것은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것이냐, 어디에서 지지받고 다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냐, 여기냐, 그 밑에인 여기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여러분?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다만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지금 문제인 거죠. 남들 소식 듣고 뒤늦게 따라 들어갔다가 이렇게 고점에 물리신 분들, 지금 이거 하락 이틀 나왔다고 벌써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알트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코인이 크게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단 말이에요. 이런 대상승이 오는 시기가 삼 년에서 사 년 주기입니다. 삼 년 만에 오는 이 기회가 이렇게 짧게 끝난다? 말도 안 되죠. 거기에다가 현물 이티에프가 통과됨으로써 코인의, 코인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조금은 바뀌었다. 그동안은 위험자산으로 쳐다도 보지 않고 있던 사람들의 관심이 현물 안정성을 얻게 됨으로써 투자의 가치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다만 대응의 구간인 거예요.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문제인 거죠. 이 밑에서 잘 잡으신 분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버틸만 해요. 여기서 잘만 버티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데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그게 안 되죠. 지금 포기할까 말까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할 겁니다. 자, 여러분, 실시간 소통방 왜 필요합니까? 영상으로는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저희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요. 뒤늦게 따라 들어가도 먹을 자리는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대응을 하지 못하면 고점에 물려서 조정받는 장에서 크게 고통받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대응만 잘했다면 이 상승 구간에서 반익절이라도 하고 아니면 익절하신 다음에 다시 조정이 나올 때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런, 이런 전략 자체를 세울 수가 없죠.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 다시 본전 올 때까지 마음고생 하시면서 그냥 기다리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대응의 영역인 거예요. 세력들과 고래들과 우리 개미들과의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눈치 게임이 시작된 거예요. 이렇게 조정장에 올 때마다 여러분들 포기하실 겁니까? 자, 우리가 고래들한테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개미들끼리 똘똘 뭉치셔야 됩니다. 자, 그 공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육오 육천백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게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혼자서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요. 같이 들어오셔서 이 시바이누 코인 갖고 계신 분들끼리 소통도 좀 하시고 앞으로의 전망 이런 것들 내 혼자의 의견이 아닌 다수의 의견을 좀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수익이 극대화되고 손실이 적어지겠죠. 이렇게 조금씩 조정 나올 이렇게 조금씩 조정 나올 때마다 마음고생 하실 필요, 이제 상승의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 추세가 끝나고 조정장이 오더라도 이 상승은 계속 이어질 거라는 게 지금의 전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카톡방 입장하셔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가 지금은 소화를 시키는 중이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다. 왜? 지금 자, 나가는 물량이 없다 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자, 시바이누는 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우리가 시바이누 코인 일 원 봐야죠.
최소한 일 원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 영 점 영사 원인데요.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일억 갈 거라고 누가 예상했습니까? 보통의 사람들은 예상 못했죠. 안 된다고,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지금 일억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일 원, 일억 아닙니다. 일 원. 안 될 거 없잖아. 자, 희망을 갖고 자, 준비만 잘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히든 종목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최고가가 만 이천 원이었고요. 현재가가 삼백칠십삼 원입니다. 말이 안 되죠? 한 번도 상승한 적이 없고요. 가격 조정만 바로 다이렉트로 삼백 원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횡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았죠. 무려 이 년 동안 상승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튀어 올랐죠. 한 번도 가격 상승이 없었죠. 자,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는 이 매집봉입니다. 탈출한 흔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도 가격은 그대로 삼백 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박스권 돌파를 시도하고 있죠. 이평선 위로 올라탔고 여기서 매물대 물량 테스트를 한 겁니다. 세력들이 한번 신호를 쏴서 나오는 물량들이 있는지 체크를 하는데 불구하고 꼬리가 없어요. 나오는 물량이 없다는 겁니다. 매도 물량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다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올라갈 때만. 그렇기 때문에 물량 테스트를 해봤을 때 나오는 물량이 없는 걸 체크하고 지지받고 지금 일 파가 나왔죠. 거래량도 지금 나오고 있고. 자, 출발하기 직전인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요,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요, 매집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이 코인 공개해 드릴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가격 조정 충분히 받았고요. 기간 조정도 이 년간 묵혀놨습니다. 세력들 매집 포착됐고요. 상승 신호 발현됐죠. 이제 출발하기 직전이기 때문에요. 지금부터 빨리 담으셔야 돼요. 뒤늦게 알트 불장 온 다음에 올라가고 나면 탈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보다 수익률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먼저 선점하신 분들이 많이 드시는 거예요. 자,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이일육오 육천백 번으로 매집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